네, 안녕하세요. 제가 이제 유튜브를 시작하면서 어떤 영상을 이제 처음으로 찍어볼까 하다가 이제 최근에 맥북프로 15인치 2017년형을 사게 됐어요. 그래서 이제 역시 이제 좀 첫 물건으로는 비싼 게 좋겠다 해가지고 이제 맥북 프로를 이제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이제 배터리가 들어있기 때문에 이런 스티커가 붙여서 오고요. 이제 아이폰을 직구해도 이 스티커가 이제 붙여서 오는 걸 보신 적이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제 한번 맥북프로 15인치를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여기를 당기면 이렇게 찍 하고 뜯기는데, 저는 이제 이전에는 맥북프로 13인치 2016년 late를 썼어요. 근데 이제 제가 그거 말고도 아이맥 27인치를 같이 쓰고 있었는데 컴퓨터 두 대를 관리하는 게 굉장히 힘이 들어서 두 대를 팔고 이제 한 방에 15인치로 가게 되었습니다. 두 대 팔아서 이제 한 대 가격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요거는 개인정보가 있으니까 뜯고 뜯어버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보면은 이 안쪽에 이렇게 들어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열면은 뿅! 이렇게 뿅 하고 올라오는데, 저는 이 포장은 처음 뜯어봐요. 이 전에 쓴 거는 이제 되게 급하게 사느라고 하이마트에서 정가를 다 주고 샀었기 때문에 229만 원 정도 주고 샀었는데, 그때는 하이마트에 사서 이렇게, 자, 박스는 뒤로 가고 하이마트에서 이렇게 박스만 있었는데, 이번에는 애플 공홈에서 주문을 해서, 거꾸로 됐네. 공홈에서 주문을 해서 이렇게 애플 박스와 함께 받았습니다. 자, 제가 구입한 색상은 스페이스 그레이 색상이고요. 제가 최근에 뭐 아이패드나 애플워치, 뭐 아이폰 전부 다 블랙 색상으로 맞추고 있기 때문에 애플 역시, 맥북 역시 스페이스 그레이로 선택을 했습니다. 15인치는 처음 써봐요. 항상 13인치만 쓰다가 15인치는 처음 써봅니다. 스펙은 이제 뭐 맥북 애플 홈페이지에서 구할 수 있는 것 중에 이제 기성품 중에는 끝판왕으로 해서 AOC 가격에 310만 원 정도 하고, 아마 정가로는 350만 원 정도 하는 걸로 알고 있어요. 제가 이거를 뭐 CTO를 해가지고 뭐 다른 거를 업그레이드를 할까 생각도 해봤는데, 이제 램 16기가면 충분할 것 같고, 뭐 저장 공간도 512, SSD 512 정도면 저한테는 충분할 것 같아가지고 제가 일단 그냥 원래대로 샀습니다. CPU는 큰 차이 없을 것 같고, 그 기존에 쓰던 아이맥도 이제 256기가로도 잘 쓰고 있었기 때문에 이제 큰 문제는 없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대망의 뜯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 상처나. 처음 뜯는 거기 때문에 좀, 이야.
뜯고, 오, 자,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박스는 내려놓고, 오, 사실 이렇게 카메라로 보면 스페이스 그레이인지 실버인지 알기가 어려워요. 제가 여러 번 이제 사진 촬영을 해봤는데 특히 조명이 비추면 스페이스 그레이랑 실버랑 큰 차이가 없다고 느껴집니다. 근데 둘이 이제 같이 놓고 보면 차이가 느껴지죠. 자, 언제나 그랬듯이 이렇게 들어 올려서 꺼내고, 굉장히 차가워요. 오늘 날씨가 영하 15도입니다. 이거 한국 맞나요? 이렇게 있고, 뭐 늘 그렇듯 이게 뭐 USB Type-C 케이블 있고, 그 다음에 여기 87W짜리 대형 충전기가 있는데, 저는 예전에 이제 출장 갔다가 충전기를 두고 가서 따로 구입했던 게 있기 때문에 이건 아직 꺼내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너 내려가 이제. 자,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설레. 일단 여기를 이렇게 들어서, 소리가, 오, 저 15인치를, 네, 확실히 13인치보다 당연히 무겁긴 무겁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 벌써 이게 추워가지고 손자국이 이렇게 났어요. 닦아야지. 추워가지고 굉장히 차갑습니다. 이렇게 닦고 열어서 보여드리도록 하면, 자, 이렇게 습자지 같은 거 있고, 네, 이제 최근에 나오는 제품들은 이렇게 뜯자마자 바로 전원 버튼을 누르지 않아도 이렇게 바로 사과가 나타나면서 이렇게 됩니다. 아, 그리고 제가 이제 이거를 공홈에 샀는데 한 4, 5일 정도 기다렸어요. 그 이유가 영문 자판을 선택했어요. 제가 옛날부터 이 영문 자판을 정말 갖고 싶었는데 요거를 가지려면은 이제 해외에서 구입을 했어야 됐거든요. 근데 이제는 이제 곧 아마 애플 스토어가 들어오니까 그래서 그런지 몰라도 공홈에서도 네, 여기 영문 자판을 선택할 수 있어가지고 저는 요걸 해가지고 한 4일 정도 기다렸습니다. 원래는 이제 오늘 오기로 했는데 TNT 전화해보니까 물량이 많아서 오늘 안 갖다 준다고, 그래서 이제 택시 타고 강남지점까지 가서 찾아왔습니다. 자, 이제.